안녕하세요. 자세박사 윤박사입니다. 오늘 준비한 내용은 하복부 운동인 레그레이즈입니다. 잘못하면 허리만 아파요. 누워서 하다 보면 이렇게 내려갈 때 이 허리가 뜨거든요. 이 허리가 뜨는 증상이 자꾸 일어나는 이유는 코어가 약해서 또는 코어를 어떻게 힘을 줘야 될지를 몰라서 그런 증상이 일어나는데, 그런 증상이 자꾸 일어나다면 허리를 다치게 됩니다. 이 운동을 코어 운동이라고 명명할 수 있는 거죠. 바르게 서기와 바르게 걷기 편을 보시게 되면 저희가 배 엉덩이를 바르게 잡으세요. 배 엉덩이에 힘을 줘서 골반을 바르게 세울게요 라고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요. 이 레그 레이즈에 이 운동이 그대로 들어가 줘야 됩니다. 이 레그 레이즈를 잘하게 된다면 바르게 설 때와 바르게 걸을 때 배 엉덩이를 잡기가 훨씬 수월해지겠죠. 그래서 여러분, 어떻게 해야 코어를 잘 잡고 허리를 다치지 않고 하복부 운동까지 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보시죠. 네, 여러분, 오늘은 제철쌤을 모셨습니다. 레그레이즈 세팅 자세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레그 레이즈는 이렇게 누워서 하는 운동입니다, 여러분. 그래서 뭐 바가 있으면 바를 잡으셔도 되지만 이렇게 벤치가 있으면 벤치의 뒷부분을 이렇게 한번 잡아볼까요? 자, 여러분, 이렇게 들게 되면 승모근이 또 올라가시는 분들은 이렇게 내려주시고, 저번에 hang leg raise 할 때 설명드렸다시피 복근 운동을 너무 구부려서만 하게 되면 허리에 또 무리가 갈 수 있으나 이 레그 레이즈도 마찬가지 척추를 펴놓은 상태에서 복부를 쓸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이점이 있는 운동입니다. 펴놓은 상태에서 내려서 여기 광배근 있죠? 여기에다가 힘을 싹 주세요. 광배근을 주시고 잡아당기는 힘을 살짝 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다리를 그대로 올리셔서 우리 중요한 거, 여기서요, 허리가 절대 공중으로 떠서는 안 됩니다. 허리가 공중으로 뜨는 순간 아까 제가 오프닝 할 때 말씀드렸다시피 약해서 뜨거나 아니면 누르는 명령을 몰라서 뜨게 되면 그 자체가 허리에 부상을 일으킬 수 있는 요건이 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따라서 복부를 굉장히 세게 눌러서 허리를 바닥에 꽉 눌러 주십시오. 바닥에 꽉 눌러주시고 다리를 들어 올렸다가 다리를 내릴 텐데요. 다리를 내릴 때 허리를 어떻게 하라고요? 절대 떨어지지 않게 만드는 겁니다. 이게 바로 세팅 자세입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? 한번 내려볼까요? 내릴 때도 제 손이 허리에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. 하나, 둘, 올리고요. 자, 근데 조금 더 내리려고 하면 떠지려고 하죠. 뜨려고 그러면 더 이상 내려가지 마세요. 그러면 복부 운동의 효과보다 허리 통증에 대한 통증만 오니까요. 아시겠죠? 두 번째, 강도 조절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레그 레이즈는요, 정말 강도를 천차만별로 올릴 수가 있는데요. 저는 주로 회원분들한테 어떻게 시키냐면 강도를 조금 더 올려서 엉덩이를 1cm 정도 공중으로 띄우라고 말을 합니다. 그렇게 되면 복부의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허리 부상 당할 확률도 굉장히 낮아집니다. 왜? 엉덩이를 1cm 띄우게 되면 허리가 뜰 수 없죠. 그죠? <laughs> 조금 더 강도를 높이고 싶으시다면 엉덩이를 살짝 1cm 더 듭니다. 스톱! 이거는 정말 많이 든 거예요. 조금 내릴게요. 스톱. 자, 내린 상태에서요, 엉덩이가 바닥에 닿지 않게 다리 한번 내려볼까요? 엉덩이가 바닥에 닿지 않게. 그렇죠, 그렇죠. 이렇게요. 자, 그대로 올릴게요. 쭉 다시요. 하나, 둘, 쭉. 엉덩이 안 닿죠? 오케이, 좋아요. 셋. 엉덩이가 안 닿으면 절대 허리가 손에 들어갈 수가 없죠. 이렇게 하는 겁니다, 여러분. 자, 여러분, 만약에 엉덩이를 띄웠는데 잘 안 돼요. 그러면 훈련하는 방법은 엉덩이를 띄운 상태에서 다리 하나를 내리는 방법입니다. 다시 엉덩이를 띄우고 다리 하나 내리고, 엉덩이를 띄우고 다리 하나 내리고. 두 발이 너무 힘들다면 이렇게 single leg raise를 해서 훈련을 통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.
엉덩이는 어느 정도까지 올려야 돼?
한 1, 2cm?
1, 2cm?
잘못된 자세입니다. 내릴 때. 어우, 야, 진짜 허리 아파. 그 다음으로 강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벤치를 높이는 겁니다. 저희가 decline 벤치가 없네요. 대각선 각도를 높여주는 겁니다. 그러면 레그레이즈 할 때 배에 오는 부하가 훨씬 더 높아집니다. 쭉 다리를 올렸어요. 자, 아까와처럼 1cm를 듭니다. 하나, 둘. 그 상태에서 다리를 내립니다. 쭉. 그렇죠. 어때요? <laughs> 다시 둘. 오, 좋아요. 자, 쭉 내리면 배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. 하나, 둘. 엉덩이를 안 붙이면요, 이렇게 복부의 힘을 최대한으로 몰아서 넣을 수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죠? 레그레이즈 결코 쉬운 운동이 아니라는 거. 강도를 좀 더 낮추고 싶잖아요. 엉덩이도 붙이고 허리도 붙이고요. 무릎을 살짝 구부려 버리세요. 무릎을 구부리게 되면 리치가 짧아지니까 오히려 하복부에 힘이 덜 가게 되고 허리가 뜨려고 하는 강도가 조금 더 낮아지거든요. 그럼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, 이거 너무 많이 구부린 것 같은데? 그리고 허리는 뜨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다시 올리고요. 하나, 둘, 쭉. 이게 너무 쉽다. 그러면 약간 리버스 크런치처럼 살짝 섞어서 엉덩이가 조금 더 들려올게. 그렇죠. 내려갈 때는 허리가 뜨지 않게 요걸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강도를 낮추시려면 엉덩이를 붙이고 무릎을 구부리고, 강도를 높이고 싶으면 엉덩이를 더 띄우시고 엉덩이를 닿지 않게, 그리고 각도를 점점 더 높게. 이해되셨죠? 제대로 된 레그 레이즈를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날개뼈를 내리시고 귀 어깨 멀리, 그리고 배와 엉덩이를 꽉 붙입니다. 다리를 올려주시고 엉덩이를 1, 2cm 정도 올리시고 엉덩이가 닿지 않게 꽉 등을 조이면서 내립니다.
자, 이렇게 허리를 바닥에 꾹 누르시고 엉덩이를 띄우고 운동을 하시게 되면 허리를 다치지 않고 배를 강하게 운동을 시킬 수 있습니다. 레그레이즈 잘 보셨나요? 어때요? 보시니까 이 레그 레이즈가 쉬워 보였지만 원리를 알고 보니까 굉장히 어려운 운동이라는 거 아셨죠? 복근 만들기에 도움이 많이 되는 운동이지만 목표를 복근 만들기에만 치중하지 마시고 바르게 서기와 바르게 걷기에도 레그 레이즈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는 거 알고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섯! 또 해? 또 해? <laughs>